파이가 정답입니다. 자, x가 3으로 가면 분모 또 0으로 가고요. 분자 코사인 2분의 3파이 얘 또한 0으로 가는 거지. 자, 그래서 얘도 x-3을 t로 치환해가지고 얘는 그 전에 그냥 t로 치환 생각하자. T로 치환하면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사인 코사인 2분의 파이에 x는 3 더하기 t, 3 더하기 t 싹 넣어주면 일단 가로 안에 있는 식부터 간단하게 정리할게요. 얘부터 각의 변화를 이용하면 코사인 2분의 3파이 더하기 2분의 파이 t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여기가 2분의 파이 곱하기 3 홀수니까 사라지면서 코사인은 사인이 되고, 그리고 얘는 얼사탕코 4, 3면의 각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지? 플러스. 자, 그래서 사인 2분의 파이로 바꿔준 다음에 limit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사인 사인 2분의 파이 t 되는 거죠? 그럼 이제 뭐야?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지. 얘를 다시 a로 치환한다 라고 한다면 똑같은 게 분모에 있을 때 1로 가는 극한을 만들 수 있으니까 얘랑 똑같은 걸 분모에 만드는 거야. 치환했다고 생각하고 직접 치환하기엔 너무 복잡하니까. 그리고 분모에 있던 식 분자에 똑같이 갖다 써주고요. 원래 있던 t 이렇게 갖다 써주면 얘가 이제 여기 0으로 가는 거 똑같이 맞췄으니까 얘가 1로 가고 얘가 2분의 파이로 간다라는 거지. 1 곱하기 2분의 파이니까 2분의 파이라는 극한값 갖는다.